회계법인 엠앤에이 컨설턴트, 스타트업 대표, 국회의원 보좌관, 대한민국 검사까지 안 해본 게 없는 변호사. 제가 다 해봐서 아는데 법무법인 평안 검사 출신 형사 전문 변호사 김규현입니다. 자, 인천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분이 세 번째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올 한해만 전세 사기 피해금이 이조 원에 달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전세 사기, 자, 빌라왕이 있어요. 빌라왕이 빌라를 지어. 근데 이 빌라 명의자가 자기가 아니야. 바지사장이 있어요. 바지사장 명의로 대출받아서 빌라 짓고 전세를 넣어요. 당연히 깡통 전세지. 자, 빌라는 누가 들어와요? 대부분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이런 사람들입니다. 거기서 빌라왕이 고용한 공인중개사들이 보증보험 된다. 주인이 건물이 몇 채다. 떼일 일 없다. 아, 걱정 말아요. 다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처음엔 다 이런 거야. 왜 이렇게 문제없는 것처럼 바람을 다 잡아요. 사회 경험 없는 이런 사람들 그냥 속고 전세계약 꾹 찍어. 그리고 피해자 확정일자 받기 직전에 하루 차이로 근저당권 먼저 들어와 버려요. 이러면 피해자는 우선 변제도 못 받아요. 빌라왕은 그럼 전세보증금 받은 걸로 또 빌라를 지어. 똑같이 사기를 계속 쳐요. 집주인, 대출, 전세보증금 사용처, 막 보증금 반환 능력 다 속인 거예요. 다 사기야. 이 사람이 이렇게 지은 빌라만 인천에 이천칠백 채래요. 피해자들 어떡합니까 이거. 자, 어떤 분은 전세가 미개한 제도라면서 이제 이거 없애버려야 된다. 다 월세로 가자! 이런 분도 계신데, 근데 제도를 악용해서 사기친 놈들이 문제지 제도가 왜 문제겠어요. 전세이자가 월세보다 더 저렴하잖아요. 서민들이 저렴하게 주거를 확보할 수 있는 제도가 왜 나쁘다는 거야? 집 가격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막 백 퍼센트 넘게 전세를 받아먹고 그걸로 또 집 지어갖고 전세 사기치는 사기꾼들이 나쁜 거지. 기본적으로 현행 제도로는 피해자 구제가 어렵습니다. 피해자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전세 사기는 범죄니까 사기죄로 처벌받게 할 수가 있습니다. 피해자가 많고 금액이 크면 뭐 구속도 되겠죠. 실형도 나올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합의금 명목으로 전세보증금을 돌려받는 거. 근데 범인이 합의 안 하고 배째 돈 없어 어쩔 거야 어쩌라고 이렇게 나오면, 그리고 재산이 없으면 받기가 어렵죠 현실적으로. 그러면 범인은 처벌이 되겠지만 내 돈은 받기가 어렵겠죠. 안 그러면은 이제 민사소송을 해서 받아야 되는데, 이 경우도 범인이 재산이 없으면 배째라 이렇게 나오면 방법이 없어요. 자, 사월 이십칠일 정부에서 지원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노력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피해자가 가장 원하는 거 다 필요 없으니까 보증금만이라도 돌려받고 싶습니다. 이것만 빠져 있어요. 네, 이것 빼고는 다 있습니다. 뭐 있나 볼까요? 자, 우선 매수권 부여. 자, 전세 살던 집이 경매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네가 그 집을 우선 구매할 수 있게 해줄게. 네가 집 사가지고 살아라. 아니 근데 돈이 없어서 내가 전세를 산 건데 이제 보증금도 날렸잖아. 무슨 돈으로 사라는 거야. 그래서 정부는 구매잔금 대출이자를 싸게 해주고 정부 조세채권이 있으면 그것도 깎아줄게. 뭐 이런 겁니다. 아니면 정부 매입 공공임대를 하겠다. 너가 돈이 없으면 정부가 이 집을 일단 사서 너한테 공공임대로 싸게 빌려줄게. 공공임대로 살아라. 임대료 시세 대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싸게 해줄게. 이거는 좀 괜찮을 수도 있겠네.
그리고 긴급 생계 지원, 당장 먹고 살 돈이 없다. 소득 조건을 충족하면 뭐 생계비 월 육십이만 원, 주거비 월 사십만 원씩 지원해주겠다. 목돈이 필요하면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신용대출도 해준다. 그리고 이미 경매가 완료된 피해자들도 특별히 피해자로 인정을 해서 지원해주겠다. 좋은 대책들이긴 합니다. 근데 우선 매수권 부여, 정부 매입, 공공임대, 생계지원 뭐 이런 것도 결국 정부나 사회가 금전적으로 비용을 내는 거잖아요. 그럴 바에는 그냥 피해자들 원하는 대로 일부 보증금을 상환해주고 가해자에게 구상하는 방안도 고려해볼 만하지 않을까. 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정부 여야가 터놓고 대화해서 좋은 대책이 나오길 바랍니다. 자, 향후 예방 방안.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이라도 고쳐야겠죠. 자, 뭘 해야 될까? 전세보증보험 의무화. 전세보증보험이 다 되어 있었다면 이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향후에는 보증금이 얼마를 넘어간다 그럼 보증보험을 의무화하고 이거 안 하면 임대인이랑 공인중개사까지 제재하는 방안을 만들어야 될 겁니다. 현재 공인중개사는 의무적으로 배상책임보험 가입하게 됐습니다. 최소 배상액 일억 원이에요. 문제는 사고 한 건당 일억 원이 아니라 일 년에 일억 원이라는 거예요. 피해금 배상하기에 턱없이 부족하죠. 요즘 집값이 그리고 십억, 이십억 하는 시대에 일억 원이 뭡니까? 의무보험 금액 한도도 대폭 상향해야 합니다. 주임법 개정해야죠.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으면 우선 변제권 생기죠. 근데 문제는 우선 변제권이 오늘이 아니고 다음날 생겨요. 그래서 전입신고한 당일에 집주인이 근저당권 빨리 신청해버리면 내 순위가 밀리는 거예요. 옛날에는 확정일자 당일 확인이 안 돼서 그랬다는데 요즘은 전산으로 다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확정일자도 당일 효력 발생하게 법을 개정해야 됩니다. 처벌도 강화해야죠. 특경법은 사기죄 피해액 오억 원 이상 시에 가중처벌합니다. 최대 무기징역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피해자가 여러 명이면 피해액을 합산을 안 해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피해액을 정하다 보니까 단순 사기죄가 되기 쉽고 이러면 최대 징역 십오 년까지라는 거죠. 전세 사기 같은 조직적 범죄 억지에 구멍이 생긴 거예요. 따라서 피해자가 다르더라도 범죄 수법이 같으면 피해액을 합산하도록, 그래서 무기징역까지 가능하도록 법률을 개정해야 됩니다. 유명을 달리하신 피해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가해자들에게 가장 엄중한 법의 심판이 내려지길, 그리고 조속히 대책이 마련돼서 피해자분들이 구제를 받을 수 있길 빕니다. 당신의 삶의 평안을 법무법인 평안 검사 출신 변호사 김규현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I don't know what I'm meant to feel anymore.